7월 22일 드디어 단통법이 폐지됩니다. 이제 핸드폰 싸게 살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하셨죠? 근데 그게 그렇게 단순하지는 않습니다. 싸게 개통하려다 대리 요금 폭탄 맞을 수도 있는 이유, 그리고 공짜폰 안전하게 개통하는 팁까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단통법은 통신사가 주는 공시지원금 외에 판매점에서 보조금을 주는 걸 막는 법이었어요. 이게 폐지되면 매장에서 자유롭게 보조금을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게 무조건 좋은 걸까요? 한편으로는 위험 요소도 있습니다. 왜냐면 보조금이 공시처럼 명확하게 표시되지 않다 보니 위약금 유도, 고가 요금제, 부가 서비스 끼워 팔기 같은 꼼수 영업이 더 심해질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자급제가 정답일까요? 자급제는 기기 자체 감액이 거의 없어서 실제론 더 비싸게 사는 셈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 배달의 시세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카페는 수년간 운영된 휴대폰 시세 공유 플랫폼으로 현재 가입자 수만 14만 명 이상, 매일 전국 성지 매장들의 실시간 가격표와 리얼 후기들이 올라오고 있어서 공짜폰 가능 여부, 개통 조건, 매장 위치까지 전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아이폰 16 S25를 영원 개통 가능하다는 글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고 폴더블폰도 70만원 이상 감액 조건으로 빠르게 재고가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가지 팁! 이런 인기 모델은 빠르게 품절되기 때문에 미리 가격표 받아보고 선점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가입은 간단해요. 고정 댓글 클릭하거나 네이버 검색창에 배달의 시세 검색하시면 됩니다. 핸드폰 싸게 사고 싶다면 단통법 폐지 이후에도 똑똑하게 배달의 시세에서 먼저 확인하세요.